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할 제품은 에어피트입니다. 어, 지브라에서, 지브라사에서 나온 거고요. 어, 초등학생, 중학생, 고등학생 가릴 거 없이 정말 추천하는 메뉴, 메뉴란다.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어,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어, 제가 고등학교 때 이거를 엄청 잘 썼어요. 이제 많은 필기량이 있을 때 손에 피로감이 이제 없어서 많이 썼었는데, 어, 근데 그때랑 지금이랑 가격이 똑같습니다. 한 오 년에서 십 년 이상이 흘렀는데 그래도 가격이 똑같아요. 오프라인에서. 좀 신기하죠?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제도 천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옛날부터 천 원이었다고 하네요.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에어피트는요. 에어피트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와, 나눌 수가 있어요. 에어피트랑 에어피트 엘티로요. 이건 엘티입니다. 에어피트 엘티가 이제 에어피트의 라이트 버전, 가벼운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엘티밖에 없지만 제가 고등학교 때 썼던 거는 에어피트이기 때문에 그거랑 같이 이제 경험담을 얘기해 드릴게요. 일단 에어피트 같은 경우는 좀 굉장히 약간 굵고요, 느낌이 이것보다. 그 다음에 무거워요. 앞부분이 굉장히 무겁습니다. 그래서 에어피트 엘티 같은 경우는 좀 묵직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느-, 이제 느낌이 있는데요. 엘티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처음 잡아보거든요. 그런데, 어, 딱 잡자마자 느껴지는 게 뭐냐면, 어, 파이로트사에서 나오는 에스 이십 있죠. 실사용, 실사용 샤프의 끝판왕 에스 이십의 느낌이 물씬 풍겼어요, 여기서. 왜냐면 굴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여기 보면 굴곡이 좀 이렇게 있죠. 그죠? 굴곡 보이시죠? 어, 제가 좀 이렇게 딱 한번 보여드릴게요. 굴곡이 좀 있죠? 움푹 파진 부분이 있죠. 그죠? 에스 이십도 보면 이렇게 움푹 파진 부분이 있어요. 파졌다라고 하기보다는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손을 딱 잡았을 때 요 파진 부분이 살짝 손에 닿으면서 이제 그 완벽한 그립감이 만들어지는데, 에어피트 엘티에스도 딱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굵기가 에어피트보다 얇은데 얇아서 이 에스 이십이랑 굵기가 좀 비슷해집니다. 그죠? 굵기가 비슷하죠. 그죠? 그리고 에스 이십이랑 크기도 똑같아요. 거의 똑같습니다. 몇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. 그죠?
그래서 에스 이십의 느낌이 확 풍기는 게 어, 정말 괜찮더라고요. 옛날에 엘티는 좀 무거워서 어, 음, 공부를 한다 했을 때 삼십 분 이상 필기하기가 조금 힘들었어요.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좀 그런 염려가 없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. 그리고 일단 지우개가 하나 작게 들어가 있고요. 어, 엘티 같은 경우가 이제 색상 때문에 지금 이거는 엘티에스인데요. 엘티 중에서도 엘티씨가 있고요. 엘티엠인가 하는 게 있어요. 엘티에서 이제 시리즈가 이제 세 개 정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차이는 뭐냐면 그냥 이거 색상 차이입니다. 이게 뭐 투명하고 그 다음에 여기 펄이 들어가 있고 뭐 그런 정도 차이. 그래서 큰 차이는 없어요. 근데 색상이 정말 다양하게 많죠. 요 에어피트가 좀 많이 잘 나가요. 많이 팔리기 때문에 그 학생들의 취향을 많이 타서 색상을 정말 다양하게 내놓고 있어요. 엘티에스 같은 경우도 여섯 가지 색상인가? 다섯 가지인가? 하여튼 그게 좀 그 정도가 있고, 엘티씨도 그렇고 엘티엠도 그렇고 각각 적어도 다섯 가지 이상의 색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, 뭐 총 열다섯 색상에서 열다섯 가지 색상에서 스무 가지 색상을 가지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중에 뭐 하나는 네 취향이 있겠지. 뭐 이런 거예요. 어, 에어피트에 비하면 확실히 엘티가 조금 더 편해요. 그거는 이제 약간 취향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긴 하지만 에어피트 자체는 좀 굉장히 좀 무겁거든요. 그리고 이게 에어피트라는 말에 맞춰서 요 안에 이제 에어가 들어가 있어요. 공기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그냥 뭐 신발에 그 운동화 보면은 밑에 에어 있는 거 있죠. 그런 걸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눌렸을 때 좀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. 이게 어느 정도 들어가요. 이게 꾹꾹 들어가요. 그리고 뭐 장점이라고 하면은 지금 이게 굉장히 무게중심 자체가 잘 잡혀져 있어서 또 깁니다. 이게 어느 정도 짧은 샤프는 아니에요. 그래서 괜찮고요. 또 엘티랑 에어피트랑 비교했을 때 에어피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그 친구 필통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요 클립이 굉장히 약해서 한 번만 딱 떨어지면 이게 깨져 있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 뒷부분만 달랑달랑 남아있는 그런 경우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엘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스프링식이 아니라 이렇게 그냥 플라스틱으로 이어진 부분이고, 요 틈이 좀 적어서요. 여기 공간이 떨어지더라도 또 상당히 가볍기 때문에 떨어지더라도 이제 요 클립 부분이 바로 부서지는 확률이 좀 적습니다. 생각보다.
그래서 에어피트보다는 에어피트 엘티가 훨씬 이제 그립감이라든지 쓰기가 편해요. 엘티가 확실히 좋습니다. 가볍기도 하고. 그런데 이제 에어피트 시리즈의 단점이, 공통적인 단, 단점이 뭐냐면 요 촉 부분 있죠. 요 촉 부분에 작은 고무가 있어요. 나중에 분해 한번 해보시면, 어, 분해하는 거 추천드리진 않지만 여기 고무, 촉 부분이 있는, 촉에 고무가 있는데 이 고무 부분이 상당히 좀 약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게 좀 몇 번 떨어뜨리다 보면 여기 안에서 자주 샤프심이 부러져요. 여기서. 여기서 샤프심이 자주 부러지는데 부러지면서 가루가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. 그리고 그 가루가 생기다 보면 이제 샤프가 어, 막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 앞부분이 샤프심이 자주 부러지는 게 좀 단점이에요. 차라리 촉만 딱 부러져 버리면 더 나은데 안쪽에 이쪽에서 자주 부러집니다. 그 다음에 어, 요 고무가 굉장히 좀 약간 마찰이 좋아요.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먼지가 많은 곳에 떨어뜨릴 경우에 아, 이게 좀 그립감은 최악이 됩니다. 이게 버석버석해져요. 그래서 매장에서 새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딱 손을 잡았을 때 버석버석거리는 느낌이 난다. 그러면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방치된 게 아니고요. 어, 한 이, 삼 일만 이렇게 딱 그냥 놔두더라도 먼지가 많은 곳이라고 하면 이게 지금은 제 뭐 손기름이라든지 뭐 아니면 처음에 관리가 잘 돼서 그런지 푸석한 느낌이 없는데, 어, 이게 그냥 한 번만 구르거나 먼지 많은 바닥에 아니면 며칠간만 이렇게 책상 위에 방치가 된다 하더, 방치가 되면 어, 퍼석해져서 정말 좀 느낌이 안 좋아요. 그렇다고 이제 물티슈로 닦아도 잘 안 닦여요, 이게. 단지 이제 손으로 계속 쓰면서 다시 이제 괜찮아질 때까지 쓰는 방법밖에 없어요. 이게 또 생각보다 이 부분이 요런 이제 링 부분이 있죠. 생각보다 이게 녹이 잘 슬거든요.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녹이 좀 잘 슬어요. 그래서 에스이십이랑 비교했을 때 약간 에스이십이 조금 더 무겁긴 한데요. 그립감 자체가 굉장히 이제 비슷해요. 그래서 이제 에스이십이 고무 그립이 없죠, 그죠? 고무 그립이 없어서 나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게 손이 좀 아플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딱 이거, 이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에어가 들어가 있어서 장기간 필기도 유리하고요. 그 다음에 클립이 있는데 뭐 잘 안 쓰죠, 클립 사실 샤프에서. 클립이 있어도 이제 보세요. 제가 남자 손 치고는 조금 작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클립이요, 딱 잡았을 때 거슬리는 위치에 있진 않아요. 그죠? 아무리 손 커도요, 이 클립이 이게 걸린다 하시는 분들은 잘 없을 거예요, 아마. 그래서, 어, 상당히 좋은 샤프예요. 만약에 이제 저한테 오천 아래에서, 오프라인 기준으로 오천 아래에서 샤프 뭐 살래? 라고 물으면, 어, 저는 오천 아래라고 하면은 이 에어피트 고를 것 같아요. 에어피트. 이게, 어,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쓰기가 좋고요. 뭐 더운 데서 쓰는 건 좀 비추천하고요. 그리고, 어, 이거 절대 이거 벗기지 마세요. 이거. 이게 나중에 벗겨지기, 한번 벗겨지기 시작하면요, 계속 벗겨지기도 하고 안에 윤활, 윤활 액체가, 윤활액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뭐 좀 만지면 기분 더럽고 그게 밖으로 새어 나오면 때가 많이 타요. 이거는 지금 엘티에스라서 검은색이라서 상관이 없는데, 어, 나중에 뭐 투명한 버전이라든지 다른 색상 있는 버전 같은 경우는, 어, 좀 안 좋아요. 예. 그리고 더러운 부분은 그냥 이렇게 감춰두는 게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이제 지브라사에서 나온 에어피트 엘티에 대한 리뷰를 마칠 건데요. 진짜 괜찮은 제품이에요. 에스피나도 좋지만 이게 정말 좋아요. 유격도 처음에는 일단 한 샤프심 한 열 개 정도 쓸 때까지는 유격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도 않고요. 예, 상당히 좋은 제품입니다. 예, 그럼 이걸로 지브라사에서 나온 에어피트 엘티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